지금 막 저희 한국일보에 곧 실립니다. 한국일보에 아시죠? 한국일보에 곧 실려요. 왜 실리냐면 저희가 또 막 사진 찍고 있는데 한국일보 기자가 한라일보 기자가 저희들 이렇게 좀 사진 찍어도 되냐고 이렇게 한번 약간 주작샷인데 한번 찍게 해달라고 해서 저희가 찍었습니다.
한라일보, 한라일보. 한라에서 백구까지. 진짜 멋있다. 야, 근데 이거는 아까 영화에서 이렇게
그래서 이 방주교회를 이렇게 배경으로 저희가 셀카를 찍는 거를 그분이 찍어 하셨어요.
여기서 사진 찍는 사람들이 너무 멋있다, 언니.
오케이. 자, 한번 갈게요.
여기네.
자,
가까이요, 방주요.
방주 가까이 두 개 다요. 그럼 내가 앞으로 가고 방주 다 나오면 돼.
아, 가셔도 돼요, 사장님. 선생님 가셔도 돼요.
응.
좀만 더 앞으로 와보세요.
너 가봐. 언니 영상 나오나?
언니, 기다려봐요.
너는 가봐. 삼박자가 맞아야 할 거 아니니. 빨리 봐.
어여.
나오고 있어?
앞으로 좀만 더 와봐요. 됐어요.
응.
카메라가 어딨지? 잠깐만. 1, 2. 언니, 잠깐만.
네.
조금 옮겨도 되죠?
네.
네, 했대요. 거기서 움직이면 안 돼요.
그럼요.
임미숙 어딨어? 앞으로 한번 걸어오는 거 해봐요. 앞으로. 응. 시작. 살짝, 살짝. 앞으로 이렇게 걷는 거 앞으로 한번 해봐. 다리 좀 오므리면서 뒷발을. 대각선으로, 대각선으로. 시야 놀래라!
아니, 우리 여기 벌레 되게 많아.
여기 이렇게?
어제 또 쇼핑몰에서 하나 본 게 있는데 이렇게 허벅지 붙이면서 이렇게 살짝 길게, 다리 길게.
언제 또 쇼핑몰을 그렇게 봤어? 예뻐.
왜?
됐어.
벌레가 있다고?
벌레 아니야? 이게 봐.
벌레가 왜 있어?
이거 다 벌레잖아. 이런 거 다 먹고 있어, 지금.
아, 괜찮아.
이런 건 안 무서워. 가.
아니, 이런 거는, 아니, 나중에 우리가 부자들 돼도
봐야 돼. 또 진짜 기도가 있으니까.
어때요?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이런 데가 될 줄 몰라도 나중에 자, 이제 방주교에서 저희들은 이제 갑니다. 안녕. 방주교회. 제주도 방주교회에도 많이 오셔가지고 예배실도 들러봐 주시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네요. 아, 날씨 진짜 너무 화창하다. 완전 봄이야, 봄. 봄. 완전 봄. 여러분들 봄이에요. 여기가 방주교회 앞에 있는 커피숍. 금방 저기가. 여기 뭐 오래 머물 수 있는 공간은 아니고 이제 여기서 떠나겠습니다. 여러분들 방주교회 제주도로 많이 놀러오세요. 그러면 저는 여기서 한번 찍어볼게요. 여기는 방주교회입니다, 여러분. 제주도에 오면 많은 사람들이 여기도 들러서 방주교회 모습도 보고 또 노아의 방주를 연상하면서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해보는 곳인데 날파리가 엄청 많네요. 지금도 오늘도 여러분들이 많이 오셔서 방주교회를 방문하고 오늘은 안에도 내부가 개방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들어가서 기도도 하고 <laughs> 막 그러고 이렇게 앞으로 지나가는 사람들도 있고 하지만 여러분들 노아의 방주 아시죠? 우리 또 예수 믿는 사람이면 다 노아의 방주 제주도 오시면 꼭 방주교회 들러주시고
노아.
너무너무 좋습니다. 진짜 신기한 거 물에서 냄새가 안 나요. 냄새가 나야 되는데 왜 냄새가 안 날까요?
근데 날파리는 엄청 많아.
지금 옷에 다닥다닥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들 노아의 방주교회 많이 들러주세요. 서귀포시에 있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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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방주교회에 왔습니다, 여러분. 제주도 서귀포시에 있는 방주교회에 왔어요. 세 번째 들리는 곳인데요. 세 번째 와서 그런지 좀 작게 느껴져요. 그래도 또 감동은 여전합니다. 여러분들 제주도 놀러 오시면 방주교회도 많이 와주세요. 안녕. 혼자 모든 걸 잃은 표정.
정신없이 한참을 뛰었던 걸까.